오늘은 직장인들과 대학생들에게 꼭 필요한 가성비 노트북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직장인분들 사무실에서 엑셀이나 파워포인트 많이 하시죠? 대학생분들도 과제를 하다 보면 파워포인트 많이 사용하실 텐데요. 그리고 사무작업이나 과제 말고도 웹서핑, 유튜브 등 영상 시청도 많이 하실 테고 가끔은 게임도 하면서 스트레스도 풀었으면 좋겠는데 도대체 어떤 노트북을 사야 할지 고민이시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현 시점 가성비가 가장 좋은 노트북부터 50만원대 삼성전자의 갤럭시 북까지 소개해드리니 영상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그럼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노트북은 레노버 2023 V15 G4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노트북 중 가장 저렴한 제품입니다. 그럼 우선 이 노트북의 사양을 알아보겠습니다. CPU 라이젠5 7520U, SSD 256기가, RAM 8기가, GPU는 라데온 내장 그래픽, 무게는 약 1.65kg에 15.6인치의 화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엑셀, 파워포인트, 워드, 한글 같은 사무 작업은 원활하게 가능하고 게임은 롤 기준 중상옵에서 60프레임 이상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가격이 37만 9천원인 만큼 주사용 목적이 사무용 작업과 웹서핑, 영상 시청이 대부분이고 가끔 롤 정도 하신다면 현재 가장 추천해드리는 노트북입니다. 저렴한 가격치고는 장점도 많은 노트북입니다. 바로 PD 충전을 지원한다는 점입니다. 노트북을 이동하시면서 사용하시는 분들은 노트북의 무게가 은근히 신경 쓰이는 것을 아실 겁니다. 그런데 노트북의 구성품 중 벽돌 같은 어댑터의 무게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V15는 손바닥보다 작은 PD 충전기만 있으면 충전이 가능합니다. 30만원대에 이런 편의성을 갖추고 있는 노트북은 흔하지 않습니다. 또 다른 장점으로는 300니트 밝기의 디스플레이를 탑재했다는 것입니다. 보통 저가의 노트북은 대부분 250니트 이하가 많습니다. 250니트도 일반적인 실내에서 작업하기에는 큰 무리가 없지만 300니트 이상의 디스플레이가 눈 피로도에 당연히 좋겠죠. 이 노트북은 프리도스 제품이라 윈도우는 직접 설치하셔야 하는 불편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윈도우 설치는 막상 해보면 크게 어렵지는 않지만 그래도 초보자분들께서는 선뜻 선택하기가 쉽지 않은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윈도우가 기본 설치되어 있는 노트북도 소개해드리려 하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두 번째 노트북은 에이수스 Vivobook Go 15입니다. 우선 사양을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CPU 라이젠5 7520U, SSD 256기가, RAM 16기가, GPU는 라데온 내장 그래픽, 무게는 약 1.63kg에 15.6인치의 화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추천해드리는 노트북으로 준수한 성능과 압도적인 가성비를 갖춘 제품입니다. 사무 작업을 하다 보면 엑셀, 파워포인트, 인터넷 창 등 다수의 작업을 동시에 진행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램이 16기가라 추가로 램을 설치하지 않아도 충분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180도 힌지를 갖추고 있어 회의를 하거나 여럿이 작업을 할 때 화면을 공유하기가 좋고 지문 센서가 있어서 프라이버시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께 정말 좋은 노트북입니다. 첫 번째 소개해드린 노트북과 마찬가지로 사무 작업은 물론이고 롤, 피온, 메이플 스토리, 스타와 같은 간단한 게임도 가능한 성능의 노트북입니다. 프리도스 제품으로 윈도우는 직접 설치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을 수 있지만 윈도우 11 홈 기본 설치 옵션도 선택 가능하니 고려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가격은 프리도스 제품이 39만 9천원이고 윈도우 11 홈이 설치된 제품은 54만 4,040원입니다. 비슷한 사양의 노트북들이 보통 60만원대의 가격이 형성되어 있는데 에이수스 Vivobook Go 15는 40만원도 안 되는 가격이라 경쟁 자체가 되지 않습니다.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현재 가격이 역대 최저가이기에 가격이 인상되거나 제품이 품절되기 전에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삼성전자 갤럭시 북2입니다. 삼성전자의 노트북에 윈도우까지 기본 탑재되어 있는데 가격은 50만원대입니다. 우선 이 노트북의 사양을 알아보겠습니다. CPU, 인텔 펜티엄 골드 8505, SSD 128기가, RAM 8기가, GPU는 인텔 내장 그래픽, 무게는 약 1.81kg에 15.6인치의 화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컴퓨터를 잘 모르셔도 펜티엄은 한번 들어보셨을 텐데요. 펜티엄이 언제 적 거야? 하실 테지만 조금만 더 영상을 보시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가성비 노트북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CPU 라이젠3와 비교해보면 큰 차이는 아니지만 벤치마크 성능이 오히려 펜티엄 8505가 더 높은 걸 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모든 사무 작업과 간단한 게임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외관이 갤럭시 북3나 갤럭시 북4와 비교해도 큰 차이가 없고 세련되고 깔끔한 디자인을 갖추고 있어 젊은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갤럭시 북2는 PD 충전도 지원하는데요. 무거운 벽돌 같은 어댑터를 들고 다니지 않아도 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PD 충전기가 기본 제공되어 따로 구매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 노트북은 윈도우 11 프로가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또 지금 구매하시면 평생 사용할 수 있는 한컴 오피스 2024 이용권을 준다고 하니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사양이 압도적으로 좋은 노트북은 아니지만 나는 이것저것 신경 쓰기도 싫고 브랜드 제품이 무조건 좋다 하시는 분들은 주저 말고 이 노트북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노트북은 저장 용량과 램 용량을 업그레이드하기가 정말 편한데요. 뒷판을 모두 열지 않아도 간단하게 교체가 가능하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당장 SSD나 램을 추가해서 구매도 가능하니 필요하신 분은 아래 더보기나 고정 댓글에 링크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 노트북의 가격은 57만 9천원입니다. 오늘은 현 시점 가장 가성비가 좋은 노트북을 알아봤는데요. 요즘 들어 노트북들의 가격이 변동되거나 품절되는 일이 많습니다. 고민하시다 보면 늦을 수도 있으니 일단 링크 통해 확인해 보시고 좋은 구매할 수 있기를 추천해 드립니다. 더욱 자세한 제품의 사양이나 구매 후기들을 확인하시려면 아래 더보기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아무쪼록 제품을 구매하시는 모든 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이만 영상 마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바랍니다. 이상 리뷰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